늦었어, 늦었어, 미쳤어, 미쳤어. 오늘 레고 3월 신제품 출시 날인데 늦잠 자버려가지고 지금 18 그거 어제 일시 품절됐더라고요. 그래서 망했다. 왜 이렇게 오늘따라 줄 많이 서있지? 안돼, 이거밖에 못 샀다. 팔콘이 없네요. 늦잠 잔 내가 밉다. 이것도 없네. AMG 포뮬러 1. 이것도 사고 싶었는데 없네요. 가와사키 이거. 이거랑 스챔 사야 돼. 이거 스챔 사야 돼. 하나씩, 하나씩. 그렇게.
이것도 사야 되는 거 아니야?
다 사야 돼. 하나씩 다. 동물의 숲도 다 사.
아, 근데 동물의 숲이 몇 개지?
동물의 숲 5개 총. 하나씩 다 샀어? 동물의 숲?
어, 샀어.
저 아래 것도 2개 다 샀어?
어, 샀어.
그리고 저거, 저거, 저거. 이거 사야 돼, 이거. 세나, 세나. 오케이, 얘는 있다. 얘는 많이 있네요. 백설공주 이것도 샀어요. 꼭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나왔다. 그리고 크리에이터. 이거 여우도 나왔는데 얘는 인기가 많이 없네요. 버거트럭 이거 오랜만에 들어왔네. 마법사 모자 사야 돼. 그거 사야 돼. 마법사의 모자. 이거 일단 결제하고 신제품 쇼 한번 두 번씩 둘러보자고. 이거 계산대로 갖고 가는 것도 힘들겠다. 그지?
어, 저것도 사야 되잖아.
뭐?
여우.
여우는 안 사도 돼.
아, 그래?
여우는 기린이랑 나중에 같이 사서 리뷰하자. 지금 인기 많은 게 밀팔은 아예 없고 탄티브 2개, 인비저브랜드 2개 남았네요. 타우즈도 또 근데 금방 리오도 되니까. 이거 사야 돼, 이거. 깜빡했어. 페트로나스 작은 세트. 이렇게. 정신없이 또 지나갔는데 한 바퀴 한번 둘러볼게요. 오늘은 신제품 위주로 설명해 줄게요. 뭐 이거 해리포터부터 보자. 제일 내가 사고 싶었던 레고야.
어, 근데 이거는 새로 나온 거 아니야?
그것도 새로 나온 거야.
이게 차가 엄청 유명한데 이렇게 생긴 거라서 처음 봤네.
맞아. 이게 원래 다른 큰 세트들에 들어있다가 이렇게 단독으로 나온 건 처음이야.
어. 그니까. 이거 그 유니버설에 있는 거잖아.
맞아, 맞아, 맞아.
새로 된. 되게 귀여운데?
귀엽지? 해리랑 론이랑 헤드위그 들어있어.
그니까.
19,900원이야? 괜찮다. 20,000원이네. 이 정도면 오랜만에 가성비 세트가 나왔네.
괜찮지 않아?
그 옆에 거는 같은 박스인데 29,900원이잖아.
근데 살짝 애매한데
가성비로는 그렇게 좋진 않다, 그지?
론이랑 해리랑 딱 들어있고.
맞아. 이것도 신제품이야, 여기 다.
근데 이건 피규어가 그니까 많이 들었다.
피규어 진짜 많이 들었다. 주연급들 다 들었는데? 맥고나걸, 헤르미온느, 해리, 론이 안 들었다. 네빌 들어있고.
근데 난 사실 이 옷도 근데 이 옷이 진짜 해리 옛날 그 꼬질꼬질 옛날 어릴 때 느낌이.
그지? 그 느낌이 더 낫지.
<laughs> <laughs> 뭔가 옛날 해리.
이것도 새 거야.
이거?
벅빅이야. 벅빅 알아?
알아, 알지.
홍아지.
호박 옆에서 죽을 뻔했잖아.
맞아. 이 조그만 것도 들어있네. 이게 뭐더라? Glow in the dark. 이게 야광 버섯이 들어가 있네. 그리고 이거 이번에 새로 나왔어. 호그와트 부엉이장.
이건 잘 모르겠다. 아, 부엉이장. 그러네.
부엉이들이
부엉의 성이네. 부엉이 성.
맞네. 부엉이들 너무 많이 들어있어. 4개나 들어있어, 부엉이가. 5마리다. 작은 새끼 부엉이도 들어있어.
5개네. 1, 2, 3, 4, 5. 5마리.
5개.
아, 얘도 있네?
여기도 피규어 있어. 해리 지금 모자 쓰고 있잖아.
그러네?
나는 어떤 기숙사로 갈까?
아니, 이거보다 이게 귀엽다.
그래. 는 없어.
이것도 처음 한 거 아니야?
그건 원래 있었어요, 뭐야.
아, 진짜?
처음 나왔나? 처음 나왔다, 처음 나왔다, 처음 나왔다.
아, 처음 봤는데?
<laughs> 이거 강아지. 해그리드가 데리고 다니는 플러피였나?
이게 그 벅빅 딱 그 아, 거기도 아니구나.
맞아. 그 벅빅 오두막이야.
아, 그 오두막 맞는데 그 당시 상황은 아닌 것 같아.
해그리드의 집.
옷을 보면.
이게 어릴 때잖아.
응.
애기 때.
어릴
말포이 얘 봐봐, 봐봐. 또 시기 질투하고 있는 거 봐봐. 꼭 그 내 얼굴 잡다고 여보가 나 시기 질투하는 거랑 비슷한 거 같아.
아니, 나 그런 적 없어.
<laughs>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같이 사면은 이거 디오라마 할 수 있겠다.
그러니까 차라리 여기에 이렇게 놓으면 더 예쁠.
그치?
여기 박백이 들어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 이게 같은 세트인데 왜 빼놓은 거야? 두 개가 하나인데, 그치?
일부러 두 개 사라고.
일부러. 동물의 숲 가자. 이게 너굴 상점과 부캐의 집 가장 메인이 되는 제품이거든.
아, 내 생각에는 여기 너구리가 있잖아. 근데 여기에 얘가 있다고.
아, 여자애.
근데 다 피규어가 따로따로 들어있네.
맞아. 맞아. 이 너구리가 여기에만 들어있지 않아?
아, 여기 너구리랑 이 친구 들어있고. 이 아래 제품에는
아, 그러네. 가파랑 여기 갑돌이래, 갑돌이. 되게 신기하다.
근데 오빠 원래 일본 가서 사고 싶다고 하지 않았어?
박스가 일본이랑 세계로 수출되는 거랑 좀 다르다고 하더라고. 일본판도 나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꼭 소장하고 싶어.
딱 동물의 숲 느낌이 물씬 나는 배경이야. 이런 나무들도 너무 듀플로 느낌 나.
듀플로. 맞아, 듀플로 나무네. 집 뒤에가 뚫려 있다.
집이 이렇게 방이 꾸며져 있고, 여긴 티테이블인가? 테라스 같은.
이렇게 그래서 인형놀이 같이 할 수 있게 만든 거지. 나는 이 뒤쪽 뚫려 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 근데 또 다른 분들은 뒤쪽 뚫려 있어야 갖고 놀기 더 편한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이거 가파.
이거는 가파라 그런지 약간 바다 느낌이야.
갑돌이래. 이거 보트가 해적 시리즈에 보통 들어있는 보트거든? 근데 여기 들어있는 거 보니까 좀 반갑네.
근데 야자수 너무 귀엽다. 나무들이 좀 다 귀엽게 만들어진 것 같아.
그치? 이거 우산 저거 브릭도 되게 오랜만에 본다. 옛날에 파라디사 시리즈에 막 들어있었고 그랬는데.
이게 인기가 가장 많이 없는 것 같아. 아마 줄리안 피규어 하나가 들어있고, 생일 파티 하고 있네.
그러네.
여기도 나무가 아까랑 똑같은데 분홍색이야.
나무 분홍색. 봄인가 봐.
그런 것 같아. 이 선물 상자도 좀 귀엽다.
그러네.
얘랑 라디오도 귀엽다. 아, 예.
하나 남았네, 이거. 인기 많다.
이렇게 이사벨?
아, 이사벨.
공부를 좀 해야겠다.
여보 동물의 숲 했었잖아.
동물의 숲에서 옷 만들기만 해가지고. <laughs> 근데 몰라도 사고 싶어. 동물의 숲에 엄청 빠져있지 않더라도 너무 귀여워서 사고 싶은 것 같아.
나도 사고 싶어.
이 집이랑 얘랑 너무 잘 어울린다.
내 친구랑.
얘네 집이래. 어, 이 사과나무 있어.
사과도, 이거 사과 재배하잖아.
그니까 사과 떨어뜨려서 사과 주워서 다니잖아.
떨어뜨려서. 맞아, 맞아, 맞아. 즐거운 캠.
얘는 캠핑장이네. 이거 그것도 있어. 마시멜로 구워 먹고 있어.
마시멜로 구워 먹는 거 있네.
<gasps> 귀엽다.
맞네.
그리고 이걸로 채집하잖아.
맞아. 이거 이번에 새로 나왔어.
이번에는 약간 F1 시리즈로 나왔나 보다.
F1 차량이 진짜 많이 나왔더라고.
나는 사실 F1 차량보다는 일반 차량이 더 좋긴 해.
아, 그래? 그치, 이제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차는 아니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여보 스타일은 약간 이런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근데 뭔가 이미지로는 별로 안 예쁜데?
어두칙칙하다.
아, 근데 옆에를 보면 또 예쁜 것 같아.
머스탱. 그치?
앞에 이 사진이 좀 잘못 찍었나?
맞아.
근데 뒤에도 머스탱 같다, 진짜.
뒤에도 예뻐. 머스탱 같아, 진짜. 근데 이거는 잘 모르겠어.
진짜 비슷하다. 걔는 진짜 모르겠어. 뭔가 F1 차량보다 오히려 이렇게 F1 차량이랑 이렇게 섞인 거랑 더 싫어.
이도저도 아니다.
<laughs> 나는 잘 모르겠어. 나는 그렇다.
아, 얘
스타워즈는 거의 텅텅 비었어. 오빠 하나 못 샀잖아.
밀파를 못 샀어.
근데 스타워즈가 확실히 인기가 많나 봐.
인기 많아.
다 이것만 사가셔.
저번에 우리 삼각형 SSD 샀던 거 기억나? 토이킹덤에서? 그거랑 같은 스케일로 나온 거야. 이번에 그래서 난 엄청 기대하고 있는 시리즈야. 스타워즈 25주년으로 나온 세트. 그리고 R2D2. 사실 R2D2가 되게 많이 나왔거든? 크기별로 다양하게도 나왔고. 그래서 다스 말락 이 피규어가 아니라면은 굳이? 굳이.
비싸네.
14만 9천 원이잖아. 그리고 이거 가와사키 닌자. 이게 그 톰 크루즈 형님이 타는 오토바이래.
아, 실제로.
아니 그 저 영화에서.
영화에서. 아, 영화에서.
내가 근데 이거를 미리 보기 할 때 되게 좀 별로라고 얘기했는데 여기 이 각도에서 보니까 되게 예쁘다. 이게 3단 또 기어 변속이 돼요.
근데 진짜 이렇게 보기가 진짜 비슷하다. 이렇게 원래 오토바이일 거 아니야? 얘는?
난 이 초록색 빔 요거 한번 만들어 봐야 알 것 같아. 실제 느낌이랑 또 다르니까 박스 아트 이미지랑. 이거 이번에 그 여기 지금 없지만 우리 아래 샀지? 포뮬러 1, F1. 최근에 그 카다 내가 리뷰했었잖아, F1 차량. 그 친구랑 같이 두면 되게 예쁠 것 같아, 장식장에. 그리고 요거는 미니 사이즈. 풀백 모터 들어있어서 뒤로 딱 해가지고 팍 놓으면 앞으로 촥 나간단 말이야. 요거 하나 구매했어요, 저는. 그리고 이번에 또 이거 나왔지? 맥라렌 스포츠카. 이 맥라렌 팬들한테 큰일 난다, 여보.
이상하다. 와, 실제 차는 멋있을 수 있는데 이제 레고로 나왔을 때 이상하다.
아, 그래? 아니, 괜찮은데? 차가 좀.
아니, 그냥 내가 원래 이런 걸 잘 모르니까 내 취향과는 좀 다르다.
이것도 새로 나왔는데.
아, 차라리 이 맥라렌이 더 나은 것 같은데?
이거 F1 차량이잖아. 그지? 요것도 풀백 모터가 들어있네. 오, 요거 신기하다. 풀백 모터. 요렇게 있는데 뒤로 당겼다가 앞으로 나간다는 거지. 그리고 이번에 또 완전 새로 나온.
이건 안 담은 것 같은데? 이거 담았어?
담았어. 원래 중세마을이 옛날에 10193이라는 품번으로 2011년인가 뭐 나왔었단 말이야.
백설공주랑 어울릴 것 같아.
맞아. 친구랑 이렇게 두면은 되게 예쁘지 않아? 중세시대 잘 어울려.
왕자님도 있네. 와, 진짜 일곱 난쟁이가 다 있어. 3, 4, 6, 7.
맞아. 여보 어렸을 때 그랬잖아. 왕자님이랑 결혼할 줄 알았다고.
되게 당연한 건 줄.
왕자님이랑 결혼한 거야. 내 생각에 얘 채도값이 높잖아, 알록달록.
응.
이게 예쁘게 나왔으니까 이거랑 같이 전시하라고 얘 채도값을 좀 뺀 것 같아.
아, 얘가 좀 포인트로 하고.
아,
와, 이 관도 있네.
독사과 먹고 쓰러져서 들어가 있던 그 관.
이게 되게 귀엽다.
귀엽지? 이거 사야지.
사야지. 이런 건 사야지.
이렇게 두 개 구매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아일톤 세나 들어있는 세트야. 우리 마이뮤지엄 정식장에 넣어놓으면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
그래, 차라리 이게 예쁘다, 나는.
아, 그래?
난 이렇게 F1 차량이지만 테크닉 브릭보다는 나는 이런 시스템 브릭이 좋은 것 같아.
테크닉보다는 시스템 브릭이 아, 예쁘지? 가져가자.
<gasps> 저거 사야 돼!
요. 뭐. 아, 스티치! 이거 왜 아무도 모르지? 이거 사자. 스티치 사야 돼.
스티치! 나 이거 살래.
<laughs>
와, 이거 되게 귀엽다. 이 옷도 엄청 하와이.
약간 하와이안 셔츠?
뭐, 꽃도 그렇고. 왜 이거 아무도 모르는 거지?
잘 모르는 것 같아.
엄청 귀여운데? 꽃이랑 아이스크림도 뗄 수 있네, 이렇게.
다 분리가 되네.
약간 옹이 같아. 이빨 보일 때 있거든, 가끔.
맞아. <laughs> 맞아. 여기 있다. 여우. 숲속 동물들, 붉은 여우.
근데 얘가 좀 별론데? 이 귀가 별론데?
아, 그래?
<laughs> 귀엽긴 하다. 근데 진짜 잘 만들었다.
아니, 기린부터 진짜 미쳤다니까?
아니, 이거는 좀 그 까만색 박스에 놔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성인용으로 나왔으면 오히려 더 인기가 많았을 것 같아.
너무 잘 만들었어. 그니까. 비숑 프리제도 만들어주세요.
비숑도 있었을 텐데?
아, 이렇게 디테일한 거?
아, 작은 거 있었어. 근데 지금 안 보이네. 자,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아, 중세말 안 집었다. 이것까지. 하하. 와, 많이 샀다. 언제 다 만들지? <laughs> 브이레고 때 찍어야 되나? 이번 달?
아니야, 그러면 늦을 수도 있어.
그치, 빨리 만들자. 가자, 만들러 가자. 오랜만에 리뷰다. 뜨아!